2018년 미국, 일본 활동으로 음반 1000만 장 시대 맞을까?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미국과 일본 등 해외 음악 시장에서 최초 최고 기록을 쏟아내고 있다. 이 정도 속도라면 내년에는 음반 판매 1000만 장 시대를 여는 국내 유일한 글로벌 K그룹 방탄소년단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미국 음반 시장 규모는 한국보다 20배, 일본은 14배 정도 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본다. BTS가 지난 9월 발매한 미니 앨범 Love Yourself 승허는 지금까지 국내에서만 142만 장 넘게 팔렸다. 단일 앨범으로 가온 차트 누적 집계 사상 최다 판매량이다. BTS가 내년에 엄청나게 큰 미국과 일본 시장을 집중 공략할 경우 음반 판매 1000만 장 시대를 열어가는 세계적인 그룹으로 안착, 또 하나의 기록을 남기게 될 것이다. 요즘 BTS가 미국과 일본에서 보이고 있는 해외 반응을 보면 이런 예측도 가능하다. 현재 가장 최근 소식으로 BTS 리더 RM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 인기 록밴드 풀 아웃보이와 콜라보레이션을 해 챔피언이라는 곡을 탄생시켰다. 이 노래는 이날 전세계 음악 사이트를 통해 공개됐고 BTS 역시 앞으로도 꾸준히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앞서 미국 빌보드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Mic Drop 리믹스 역시 미국의 유명 DJ 스티브 아오키와 신예 래퍼 디자이너가 음악 작업을 함께했다. 세계적인 그룹 체인스모커스는 방탄소년단의 미니 앨범 Love Yourself 승허 수록곡 Best of Me를 공동 작업했다. BTS와 함께 음악을 하고 싶어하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의 러브콜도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Mic Drop 리믹스의 경우 빌보드 내 최고 메인 싱글 차트인 핫100 28위라는 K-pop 그룹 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으며 두 번 차트에 진입하는 위력을 떨쳤다. 빌보드는 또 BTS의 신곡 DNA를 2017 빌보드 Best Song 100에 포함시켰다고 전했다. DNA는 미국의 영향을 받은 K-팝이 미국에 다시 영향을 주는 음악이다.
BTS 미국 시장 진출은 우연이 아니다라며 빌보드 측의 극찬 일색이다. 빌보드 2017 베스트 100곡 안에 한국 가수로는 유일하게 BTS가 이름을 올렸다. 또 뉴욕 타임스퀘어 특설 무대에서 열리는 미국 신년맞이 쇼 ABC TV 딕 클라크스 New Year's Rockin' Eve에 BTS가 출연을 확정했다. 이 프로그램은 수억 명의 지구촌 사람들이 시청하는 방송으로 유명한 만큼 BTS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케 한다. 비록 녹화 방송이지만 BTS는 DNA Mic Drop으로 희망찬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다. BTS는 지난 5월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Top Social Artist 상을 받으면서 글로벌 팬들의 반응이 폭발했다. 지난 5년간 남몰래 쏟은 피땀 눈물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팬들은 이들의 진정성을 알아주기 시작했다. BTS는 지난 11월 미국 아메리카 뮤직 어워즈로부터 공연 초청을 받아 전 세계 사람들에게 DNA 무대를 선보였고 이를 지켜보던 미국 팬들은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BTS는 또 미국 ABC, NBC, CBS 3대 방송사의 간판 토크쇼에 출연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BTS의 이러한 미국 진출은 그들의 초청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BTS 노래가 미국인들에게 통했고 그들이 원해서 BTS를 찾고 있다. 멤버들도 이제는 미국 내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매주 빌보드를 확인하고 있고 핫100 28위에 오른 순간 말도 안 된다며 다들 기뻐했다는 후문이다. 이들은 또 아메리카 뮤직 어워즈나 미국 방송에 출연하는 것을 두고 방탄소년단이 미국에 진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우리가 미국에 진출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부른 것이라고 강조한다. BTS는 최근 고척 스카이돔에서 3일간 윙스 투어 피날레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치고 일본에서 발표한 8번째 싱글 Mic Drop DNA Crystal Snow 프로모션차 출국했다. 오리콘 일간 주간 차트를 휩쓰는 등 일본 반응도 폭발적이다. BTS는 오는 22일 TV 아사히 뮤직 스테이션의 연말 특집인 뮤직 스테이션 슈퍼라이브 2017에 출연한다. 곧바로 국내 연말 가요대전 등에 참석했다가 Love Yourself 시리즈 작업에 들어갈 것으로 보인다. 2018년은 방탄소년단에게 매우 중요한 해다. 더 멋진 글로벌 음악으로 BTS의 음반 1000만장 시대를 열어가길 주문해본다.